미스트롯 시즌쓰리가 종영 후에도 온갖 논란에 휩싸이며 우승자 내정 의혹, 제작진 측의 특정 참가자 밀어주기 의혹 및 마스터들의 인맥 의혹 등으로 논란을 야기하고 있는 가운데 마스터의 대표격이라고 할 수 있는 장윤정에게 특히나 비난이 집중되었고, 심지어 일부 시청자들은 마스터 대표인 장윤정에게 방송 하차를 요구하기까지 하며 강력한 분노를 표했는데요. 미스트롯 시즌쓰리의 간판이라고 할 수 있던 마스터 장윤정에게 도대체 무슨 일어난 걸까요? 미스트롯 시즌쓰리는 프로그램에 수많은 논란과 의혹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시청자들이 분노했던 사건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인 참가자들 사이에서 밀리지 않고 실력과 끼를 드러내 강력한 우승 후보로 예상되던 빈예서가 준결승전에서 어이없고 아쉽게 탈락해 벌인 일이 아닐까 싶은데요. 빈예서가 팔 위라는 성적으로 미스트롯 프로그램을 마무리한 이후 결승전 순위에서도 팬들이 납득할 수 없는 순위를 매겨 우승자를 결정하며 미스트롯 순위에 대한 논란은 일부 시청자들 사이에서 더더욱 심하게 불타오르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 와중 찝찝한 여러 의혹과 함께 결국 미스트롯 우승자가 된 정서주는 프로그램이 시작한 초반부터 마스터픽, 그중에서도 특히 장윤정의 픽이 아닌가 하는데 일부 네티즌들 사이에 논란이 있었는데, 알고 보니 미스트롯 프로그램이 시작하기 훨씬 전 엘지엘로비전에서 방영되었던 장윤정의 도장 깨기라는 프로그램 팔 회에서 정서주는 트로트 신동이라는 타이틀로 출연하여 장윤정과 인연을 맺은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장윤정은 정서주의 노래를 듣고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목소리다, 노래를 너무 잘한다라고 칭찬을 하며 열정적으로 노래를 가르치고 거의 제자처럼 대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미스트롯 시즌쓰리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으로 참가자들은 저마다 절실한 사연을 가지고 진심으로 도전하는 만큼 참가자들을 평가하는 마스터 역시 객관적인 시선으로 참가자들의 실력만 보고 공정하게 순위를 먹여야 하는 것이 당연한 일인데, 이처럼 예전에 장윤정과 제자의 연을 맺은 정서주는 미스트롯쓰리에 출연을 하고 장윤정은 그런 정서주를 은근히 밀어주는 모습이 방송에 나오게 되자 일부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정서주를 편애하고 사심을 담아 공정하지 못하게 순위를 매긴 것이 아닌지 하는 의혹이 터진 것인데요. 정서주는 장윤정 마스터의 혜택을 받은 수혜자라고 하면 반면 피해자는 누가 뭐라 해도 납득하기 어려운 팔 위라는 순위로 프로그램에서 하차한 빈예서가 아닐까 싶은데, 그 때문인지 미스트롯이 종영한 뒤에도 빈예서의 근황을 궁금해하는 시청자분들이 많을 텐데 빈예서의 이후 행보를 살펴보면 역시 시청자들의 예상대로 빈예서 또한 나름의 당시 억울했던 부분이 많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미스트롯 종영 후 이어진 전국 투어 콘서트에 빈예서가 불참하겠다는 의사를 밝혀 큰 화제가 되었는데, 불참의 이유는 프로그램 출연할 때 빈예서가 얼마나 힘들고 억울했는지 알 수 있어 빈예서를 응원하던 일부 팬들이 분노하는 사건이 있었는데요. 빈예서는 전국 투어 콘서트 불참한 이유로 들러리성 출연과 매표용 출연을 원하지 않는다며 더 이상 미스트롯 제작진들에게 끌려다니지 않겠다는 의사를 강경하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더하여 아동 가수에게는 너무 가혹한 일정이라며 프로그램 출연 당시 받았던 불합리한 대접을 간접적으로 밝힌 것이나 다름이 없는데, 이에 미스트롯 제작진들은 안 그래도 의혹이 증폭된 상황에서 최악의 결정을 해버렸습니다. 빈예서가 전국 투어 콘서트 불참을 밝힌 이후 기존의 빈예서의 출연이 확정되어 있었던 티비조선 프로그램인 미스트롯 갈라쇼와 미스터트롯 출연을 갑작스럽게 취소 통보를 해버린 것인데요. 물론 티비조선 측에서 일방적으로 취소를 했다는 공식적인 발표는 없었으나 평소 빈예서를 응원하고 빈예서의 행보를 관심 있게 지켜보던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티비조선이 빈예서에게 갑질을 한 것이 분명하다는 합리적인 추측을 내놓으며 제작진들의 행한 복수에 크게 분노했고, 이러한 일부 팬들의 분노는 미스트롯의 대표 마스터로 활약했던 장윤정에게 옮겨가며 방송 퇴출 요구까지 할 정도로 크게 타오르게 된 것입니다. 이번 사건 이후 전반적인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자면 장윤정에 대한 여론이 급격하게 나빠진 것을 실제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어린아이의 꿈을 짓밟는 마스터는 더 이상 방송에서 보고 싶지 않다. 장윤정 이쯤 했으면 많이 해먹었다. 방송에 그만 나와라 등의 일부는 아주 과격한 반응까지 나올 정도로 분위기가 과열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이전 시즌에서도 장윤정 마스터에 대한 논란이 터진 적이 있었는데 미스터트롯 시즌투가 방영될 당시 일 회에 등장한 박지현 참가자의 노래 못난 놈이 일절이 채 끝나기도 전에 올하트가 터지며 역대 최단 시간 올하트라는 기록을 세웠고, 장윤정은 이에 대해 잘하는 건가 못하는 건가 고민할 여지 없이 모두가 좋다고 느꼈기 때문에 단시간에 올하트가 나왔다고 생각한다는 심사평을 밝혀 박지현을 밀어주는데, 알고 보니 장윤정과 박지현은 이전에 인연이 있는 사이로 박지현은 장윤정이 진행한 케이비에스 프로그램 노래가 좋아 출신이었고, 심지어 미스터트롯이 출연하기 고작 육 개월 전 프로그램인 사장님 귀는 당나귀귀라는 프로에서 박지현을 김연자에게 소개하면서 본인 회사에 계약한 아끼는 후배라고 한 것입니다. 이때도 많은 시청자들은 황당함을 표현하며 장윤정이 특정 참가자인 박지현 밀어준다는 반응을 보이며 장윤정의 마스터 퇴출을 강력하게 요구했는데, 결과적으로 장윤정은 퇴출은커녕 그 다음 시즌인 이번 미스트롯쓰리의 마스터로 재출연하며 이번에도 특정 출연자 밀어주기 논란에 휩싸인 것이죠.
일부 시청자들은 또한 이렇게 지속적으로 터져나오는 장윤정의 인맥과 밀어주기 논란에 대하여 장윤정이 본인의 무명 시절을 생각하지 못하고 이제 와서 꿈을 이루기 위해 절실히 노력하는 신인들을 데리고 권력 놀이를 하는 것은 아닌지 강하게 비판했는데요. 지금은 대한민국의 여성 트로트 가수를 대표하는 자리에 오른 장윤정도 처음에는 어려운 시절을 겪으며 대학교 시절에는 난방비가 없을 만큼 가난하게 살았고 복잡한 가족사로 마음고생을 했던 과거가 있었습니다. 기획사에 들어가서도 처음에는 음반을 낼 돈이 없어서 단역배우, 재연배우로 활동하며 긴 무명 시절을 겪다가 마침내 행사의 여왕이라는 별명을 얻을 정도로 성공하여 거의 인간 승리를 보여준 것이죠. 하지만 너무 큰 성공을 해버린 탓인지 이제는 과거에 겸하던 모습을 전혀 찾아볼 수 없고 오히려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시리즈에서 보이는 모습으로는 후배들을 데리고 인맥을 가르고 권력을 휘두르려 하는 것 같은 행동이 방송에서 종종 보이는 것 같아 온갖 의혹과 논란이 터지는 부분이 아쉽다는 일부 시청자들의 의견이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어 어떻게 보면 장윤정의 성공은 대중들의 선택을 받은 덕분인데 이제는 조금씩 대중들이 장윤정에게 등을 돌리는 분위기인 것 같아 안타까운데요. 다시 옛날 장윤정님으로 돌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